천구백육십칠 년 베트남 짜빈동 이백구십사 명의 대한민국 해병대가 이천 명이 넘는 적과 맞서 싸우기 위해 전장에서 발휘한 불사의 의지. 이 전투가 어떻게 전설로 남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확인해보세요. 어두운 밤 숲을 타고 밀려오는 적의 발소리. 처음엔 단 한 발의 총성으로 시작했지만 그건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. 적은 엄청난 숫자로 밀려왔고 해병대는 준비된 대로 맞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. 첫 번째 공격을 막아낸 해병대. 하지만 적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. 더 많은 적이 밀려오고 해병대는 계속해서 방어선을 지키며 싸웠습니다. 우리가 지킬 것이라면 반드시 지킨다. 신원배 소위는 수류탄을 들고 적진으로 뛰어들며 전투의 흐름을 바꾸기 위한 결단을 내립니다. 그리고 그는 그 결단으로 영웅이 되었습니다. 이학현 상병은 총상을 입고도 전우들에게 겁먹지 말라고 외쳤습니다. 그 순간 그는 웃으며 최전선으로 달려갔고 그의 희생은 모두를 울리게 했습니다. 송영섭 일병은 여러 차례 총에 맞고 쓰러졌지만 다시 일어나 적진으로 뛰어들었습니다. 다섯 명의 적을 쓰러뜨린 그는 그 누구보다 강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. 그가 아니었다면 전투의 승패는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. 이인복 상병은 철조망 바로 앞에서 냉정하게 크레모아를 발사해 적 이십여 명을 단숨에 처치했습니다. 그 폭발은 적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전투의 판도를 뒤집었습니다. 김세창 중위는 적의 증원 병력을 확인하고 즉시 포병 지원을 요청했습니다. 포탄이 떨어질 때마다 적은 무너지기 시작했고 해병대는 다시 한번 방어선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. 다섯 시 삼십 분 정경진 대위의 명령이 떨어집니다. 모두 돌격! 해병대의 함성이 베트남 정글을 뒤흔들며 적을 몰아냈습니다. 그들은 불사의 전투 의지를 가슴속에 품고 싸웠습니다. 미 해병대는 이 전투를 보고 경의를 표하며 이 전쟁에서 배워야 할 교훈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. 짧은 시간이었지만 해병대는 그 누구보다 강하고 끈질기게 싸웠습니다. 이 전투는 해병대의 전설로 남을 것이며 그들의 불굴의 의지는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. 해병대, 그 이름을 기억하세요.